자, 지금 시간이 몇 시인가요?
아홉 시 삼십 분이에요.
네. 자, 지금 시간은 몇 시인가요?
열한 시 이십오 분.
맞습니다.
야, 또 돌린다. 으악!
자, 해보세요. 자, 지금 시간은 몇 시인가요?
두 시 이십오 분.
맞습니다. 하나만 더 할게요.
네.
그러면 자, 이거는 몇 시인가요?
여섯 시 삼십
여섯 시 삼십 분도 알아요? 자, 지금 몇 시인가요?
분. 여덟 시 삼십 분이요.
자, 여덟 시 삼십 분 더하기 삼십 분은 몇 시일까요?
아홉 시.
맞습니다. 잘했어요.
책을 읽어요 할 때 읽어요. 여기다가. 네, 그 밑에다가 음, 닭고기. 음, 그 다음에 앉아요. 자리에 앉아요 할 때 앉아요.
지읒이 앞으로 당겨와가지고 다라고 소리 나는 거죠.
음, 맞아요. 음, 자, 잃어버려요. 일, 안 보여요. 어, 버, 려. 이건 자, 뭐가 있지?
있어요.
밟아요 할 때 밟아요.
없어요.
꾹꾹 밟아요. 음. 너무 그렇게 앞으로 안 당겨도 돼. 음, 밟아요. 하나도 없어요 할 때 없어요. 음, 이쪽 위에다가 쓰세요. 계산. 계산.
개선은 받아쓰기 아닌데.
음, 아, 이것도 받아쓰기야. 꼭 두 개만 없어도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뚫어요. 구멍을 뚫어요 할 때 뚫. 너무 고개 숙였다. 음. 또 뭐 있지?
있어요. 백만 대운. 이거? 천하제일. 시, 시간문제. 고속도로. 자문자답. 이거예요, 이거예요. 산, 천, 초, 목. 교통신호. 거리가, 거리가, 덜감, 볼감, 평안강, 웰강, 낮게, 검소알검. 모르겠어요.
음, 무릎 넘어가세요.
이지러질결, 시경경, 경사경, 진할경, 깨우칠경, 멜개, 영고고, 글귀구, 아니, 벼슬관, 글귀구, 구할구, 연구할구, 집구, 권세권. 이거 모르겠어요.
음, 넘어가세요.
그말금, 그릇기, 일어날기, 따뜻할 난, 어려울 난, 성, 힘쓸노, 성멜로, 후단.
음, 음. 여기.
Oh no. I 뭐지? I can not.
음, cannot.
Cannot.
can은 할 수 있다고 not은 할 수 없다. cannot. 난 할, can은 아우 난 할 수 있어. cannot은 아우 난 할 수 없어. 자, 보세요. I cannot.
난 할 수
뭘 할 수 없나 보자.
swim.
승희 뭘 할 수 없대.
난 수영할 수 물에 나오는 노나 맞아.
어, 난 수영을 할 수 없대. 그랬더니 그랬더니 악어가 이제 뭐라 했어?
I can swim.
나는 수영을 할 수 있어.
I can help you.
뭐래요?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그랬더니 thank you 그랬어요.
Thank you. 내가 뭐 I like cookies.
자, 그 다음에 나는 쿠키가 좋아.
I want to eat eat you.
Want eat. 뭐래요?
널 먹고 싶어.
먹어버릴 거야. 그랬더니 뭐라 그랬어?
Help me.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렇게 말하는 거지?
당신은 파파솔 넷, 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 다음에
도, 둘, 미, 미, 솔, 솔, 둘, 파, 미, 레, 르,
둘, 셋, 넷.
도, 둘, 셋.
미, 둘, 셋, 도, 솔, 솔, 미, 미, 레, 둘, 둘, 셋, 넷, 도, 둘, 셋, 솔, 미, 둘, 셋, 도,
솔, 솔, 어, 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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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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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둘, 셋, 넷.
맞아요. 둘, 셋, 넷.